비가 쏟아질 것 같은 흐린 날씨입니다. 이런 날씨 좋아합니다. 이런 비가 올 것 같은 흐린 날씨에는 예, <laughs> 역시 당근이죠. 저는 비 오는 날을 무척 좋아합니다. 엄밀히 말하면 빗소리를 좋아하는 거죠. 예. 아, 제가 어릴 때, 아, 제 고향은 충북 충주인데 저희 집에 다락방이 있었습니다. 비가 오면은 아, 저는 몰래 다락방에 숨어들어서 구슬과 딱지가 가득한 보석 상자를 품에 안고, 그 다락방에 조그마한 창문이 있는데 그 창문을 통해서 비 오는 풍경도 바라보면서 스르륵 잠이 들곤 했죠. <laughs> 아, 잠에서 깨어나면은 내 키가 조금은 큰 것 같은, 자고 나면은 키가 좀 커질려나. 네, 운정역으로 출발합니다. 아, 빗소리 조금만 더 듣고요. 아, 이 빗소리. 네, 이제 당근하러 갑니다. 운정역 이 번 출구, 이 방송용 마이크. 아, 좀 더 선명한 음질을 위하여 굳이 그럴 필요가 <laughs> 있나 몰라. 뭐 여튼 약속을 한 거니까 약속을 저버리면 안 되죠. 당근 약속인데. 예? 여기 운정 왕만두집이 있는데 아, 정말 맛있습니다. 예. 네, 저는 도착했습니다. 돼지 부속고기 전문점. 아, 대박이네. 아, 이 집도 단골인데 아, 돼지고기 알러지 때문에 요즘 통 못 가서 이모님이 섭섭하시겠어요. 자, 이번에는 탄현동으로 아, 스마트폰 망원 렌즈 당근하러 갑니다. 비가 오니까 그냥 뭐 그냥 당근 당근입니다. <laughs> 비가 와도 좋아, 눈이 와도 좋아, 좋아 좋아 당근이 좋아 좋았어. 내비야, 아, 너도 오빠가 당근하러 갈 때 기분이 좋지? 어? 네 목소리에 왠지 활기가 느껴져. 어? 왜 대답이 없어?
삼백 미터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알았어, 내비야.
일 킬로미터 앞 일산 가구단지 사거리에서 탄현마을 방면 좌회전입니다.
오랜만이야. 오케이. 탄현마을로 가고 있는 중이야, 내비야. 저 지금 어디 가게요? <laughs> 맞습니다. 당근하러 갑니다. 아, 선글라스가 하나 나왔는데 작품할 때 소품으로 필요할 것 같아서. 뭐 도수가 있는 안경이라는데 제 눈하고는 좀 안 맞는 것 같아요. 그러나 잠깐 쓰는 건데.
오백 미터 앞 송산동 행정복지센터 방면 좌회전입니다.
음, 걱정된 눈빛으로 조금 미안한 그래 아마 난 당근을 모르나 봐. 아직 당근을 모르시는 당신께 일상의 소소한 행복을 당근이 드립니다. 기대하십시오. 이러다 당근 모델 섭외 들어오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. <laughs> 뭐 당근을 사랑하니까. 아, 당근은 어떤가요? 아, 도수가 눈에 안 맞네. 아, 계좌이체를 먼저 했어. 아, 비록 제 시력과 안 맞지 않는 당근이었지만 어쨌든 행복한 당근이었습니다. 어쨌든 행복한 당근이었습니다. 오늘도 영차! 네, 날씨가 많이 흐립니다. 흐린 날에는 <laughs> 예, 역시 당근이죠. 예. 점점 미쳐가는 게 아니라 완전 미쳤습니다. 빨리 제정신으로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.
사십팔 도 맥대디 웨지. 묻지 마라. 왜냐고 왜 그렇게 낯선 곳까지 당근을 하려는지 묻지를 마라. 고독한 남자의 불타는 당근의 영혼을 아는 이 없으면 또 어떠랴. 살아가는 일이 허전하고 등이 시릴 때 그것을 위안해줄 아무것도 없는 보잘것없는 세상을, 그런 세상을 새삼스레 아름답게 보이게 하는 건 사랑 때문, 아니 당근 때문이라고. 당근이 사람을 얼마나 고독하게 만드는지 모르고 하는 소리지. 당근만큼 고독해진다는 걸 모르고 하는 소리지. 넌 귀뚜라미를 사랑한다고 했다. 난 당근을 사랑한다. 미안하다.